반갑습니다. 사과나무에서 고3 수능 영어를 담당하는 강사 황혜리입니다. 네, 제가 이 자리에서도 6평 설명회 진행했었는데요, 어머니. 그때보다 안색이 훨씬 더 좋으신 것 같아요. 6평 설명회 때에는 너무 얼굴에 근심이 한가득이셨는데 오늘은 조금 더 표정이 밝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 고3 학생들한테도 물어봤어요. 이번에 시험 어땠느냐? 그래서 아이들이 뭐 결과가 어떻던 간에 다들 한마음으로 뭐라 그러냐면 그래도 6평보다는 네, 쉬웠다라고 말을 해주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앞으로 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는 6평이 어땠든 9평이 어땠든 수능은 어떻게 나올 것인가, 이 방향을 가지고 마지막 60일을 저희는 운영할 마음을 먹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설명회 같은 경우에는 자, 수능 영어는 앞으로 어떻게 출제될 가능성이 있을까, 이거를 기준으로 저희가 목표를 잡고 앞으로 커리큘럼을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설명회 같은 경우에는요, 앞으로 60일 동안 마지막에서 제대로 승리하려면 일단 마인드셋 어떻게 잡아야 되는가, 이것에 대해서 제가 가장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객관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번에 9월 4일에 있었던 수능 영어 어땠는지 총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자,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데, 요 포인트 정리한 다음에 이것을 객관적인 수업 커리큘럼으로 제가 구체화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하나 이렇게 모양을 준비를 했는데 요거 어떤 모양으로 보이세요? 무엇을 말한? <laughs> 아무래도 눈치가 좀 빠르신 학부모님들께서는 이미 추론을 좀 하신 것 같아요. 자, 이게 뭐냐면 앞으로 있을 수능과 그리고 지금까지 있었던 6평과 9평의 난이도입니다. 자, 6평에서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1등급 1%대로 굉장히 어려웠죠. 그래서 이번 9평에서 우리 평가원 같은 경우에는 여론을 의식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난이도를 확 낮춰버렸어요. 그래서 난이도를 확 낮추고 단어도 전혀 어렵게 나오지 않았고요. 단어 어려울만 하면 단어 밑에 다 줬습니다. 그리고 문장 구문도 전혀 어렵지 않았어요. 자, 그래서 9평을 그만큼 쉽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또 언론에서 이제 이렇게 나오겠죠. 9평 1등급 한 10% 정도 나올 것 같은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수능 어렵게 되겠죠. 네. 자, 근데 이것만 가지고 제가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이번에 올해 3월 달에 들어가서 평가원에서 뭐라고 했냐면 우리는 N수생 유입을 고려해서 난이도를 출제하겠다. 3월에 이미 이렇게 말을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6평 때 그렇게 어렵게 냈던 겁니다. 자, 9평 때 쉽게 냈다고 3월 달에 N수생을 고려하겠다는 평가원의 마인드가 바뀌었을까요? 전혀 바뀌지 않았죠. 자, 그러면 우리는 조금 더 멀리 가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6평을 애초에 어렵게 빵 때려버린 이유는 그러고 쉽게 낸 다음에 그런 여론을 유도해서 아마도 수능에서 조금 더 어렵게 내려고 일부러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저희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저희는 수능이 60일 남았기 때문에 정말 제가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가져야 될 마인드셋에 대해서, 자, 9월 4일 평가원 성적, 영어 영역 다들 평소보다 조금은 더 잘 나왔을 것 같은데 그 성적에 대해서 어떤 마인드셋을 우리가 가져야 되냐면 이 성적 과장되어 있습니다. 수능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아이들 당연히 9월달 성적은 내 성적 아니다. 내 성적은 6월달 성적이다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우리 어머님들과 그리고 우리 아이들을 지도하는 선생님들도 그런 마인드로 아이들을 대하셔야 돼요. 네, 저희가 조금이라도 빈틈을 보여서는 안 됩니다. 네 성적은 6평 성적이고 9월 시험 너도 쉬웠던 거 알잖아. 수능 당연히 어렵게 나올 거야. 그래서 한 번 더 절치부심하고 저희 냉정하게 가야 됩니다. 네, 자, 그럼 이런 마인드셋을 우리가 장착을 했다면, 자, 2025학년도 9월 4일 평가원 시험 어땠을까 총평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객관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 평가원에서 1위부터 5위까지 정답률이 가장 낮았던 문항을 가져왔습니다. 여기 문항 번호 써 있고요. 제일 정답률이 낮았던 건 34번 빈칸 추론 31%, 그 다음에 30번에 37%, 32번 44%, 45%, 46% 이렇게 있습니다. 정답률이 가장 낮았던 문항 1위부터 5위까지 스펙트럼이 30%에서 40% 후반까지 육박을 하죠. 근데 우리 6평을 살펴볼까요? 6평 같은 경우에는 1위 문항부터 5위 문항까지 정답률이 낮았던 문항 범위 자체가 달라요. 10%에서 20%죠. 자, 그럼 객관적인 데이터를 봤을 때에는 9평이 훨씬 쉬웠던 게 맞긴 맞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제 N수생 학생들이랑도 상담을 하고 우리 현역 학생들이랑도 얘기를 해보면 현역은 그래도 N수생보다는 당황했던 요인이 시험에 있었고요. 그리고 현역은 그래도 뭔가 아, 그래도 나도 느끼긴 하겠어. 6평보다는 9평이 조금 쉬웠던 거 느끼긴 하겠는데 아, 그래도 나는 9평 때 조금 더 힘들었던 점이 그래도 아직 있었던 것 같아. 현역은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지금 현재 고3 아이들에서는 만약에 고3이 아니더라도 이번 9평이 조금 어렵다고 느꼈다면 과연 어떤 점이 우리 아이들을 좀 어렵게 느끼게 만들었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웠다면 그 요인들을 제가 한번 짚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우리 6평이 어려웠던 이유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6평이 어려웠던 이유는요, 지문이 어려워서가 아니었죠. 선택지가 어려웠습니다. 내가 지문을 읽고 아, 뭐 평소랑 봤던 대로 그대로네 하고 선택지를 봤는데 내가 답으로 찍고 싶은 선택지가 너무 많아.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결국 틀린 답을 찍고 정답률이 확 내려가는. 자, 애초에 선택지에서 제대로 찝지 못한 이유는요, 지문을 똑바로 이해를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동안은 지문 그냥 대충 키워드 어영부영 보면 선택지 1, 2, 3, 4, 5번에서 이 키워드를 포함한 선택지가 별로 많지 않았어요. 자, 그래서 그렇게 맞출 수 있었는데 6평을 보니까 내가 여기서 키워드 잡고 왔는데 1번부터 5번까지 다 있어. 그러면 대강 주제를 파악했던 애들은 이 함정에 다 걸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6평 때 점수가 안 나왔던 겁니다.
6평 때 점수가 안 나왔던 이유는 지문 파악을 제대로 못해서, 주제를 먼저 딱 정하고 내려오지 않아서, 즉 문해력이 부족해서입니다. 자, 만약에 우리 아이가 시험지를 봤는데 21번이나 22번이나 32번이나 34번을 틀렸다. 그런 경우에는 아직 이 문제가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시험지 이번에 가셔서 한번 검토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어려웠을 수 있었던 이유. 자, 32번 문항 들고 왔습니다. 자, 32번 문항에서도 미끄러진 친구들이 좀 있는데 32번 빈칸 문제의 특징이 뭐냐면요. 자, 요렇게 no가 부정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답으로 찾은 것에 반대말을 넣어줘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 문제를 틀렸다면 이 no의 적용, 부정어의 적용을 하지 않은 겁니다. 근데 사실은 빈칸 문장에서 부정어가 있을 경우 이걸 적용해서 답을 도출해야 되는 거는 빈칸 문제풀이 스킬 중에서 가장 중요하기도 하지만 가장 베이직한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걸 아직도 못해서 틀렸다. 그러면 빈칸 특정 문제 유형에 대해서 스킬이 아직 체화되지 않은 거예요. 이거 반드시 이번 달 내에 마무리 지어주셔야 됩니다. 네, 다만 문제풀이 유형의 스킬에 관해서는 이거는 금방 자기가 의식하고 연습하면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려울 수 있었던 요인, 좀 전에 32번도 마찬가지지만 이번에 36번도 그렇고요. 지금까지 3점으로 배치됐던 문항이 아니에요. 자, 그런데 3점으로 딱 나와버렸어요. 3점으로 나왔다는 건 일단 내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굉장히 높은 문항이 난이도가 나왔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아이들 멘탈 흔들릴 수 있어요. 그래서 뒷부분에서 영향받고 아이들이 틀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와는 문제의 난이도 배치가 다르게 이루어졌다. 자, 우리는 여기에서 뭘 추론할 수 있냐면 사실은 지금 문제 난이도 배치도 그렇고 일치부합은 우리 아이들 듣기 하면서 푸는 굉장히 쉬운 문항이거든요. 근데 그 문항에서도 함정이 있었어요. 지금까지 잘 최근에는 안 보여줬던 방식인데 어떻게 해서든 틀리게 만들려고 별 일을 다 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굉장히 다양한 상황에 대비해서 아이들 수능 영어 준비시켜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항번호 말씀드릴게요. 40번입니다. 40번 틀린 아이들은요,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기본기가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40번 같은 경우 지금까지 달랐던 케이스가 뭐냐면 바로 선택지의 단어 구성이 굉장히 달랐어요. 지금까지 40번 문항은요, A번의 1, 2번 앞에 두 개의 글자를 같은 단어로 줘요. 예를 들어서 지금 A번의 1번 단어가 represent인데 2번 A번도 represent로 줍니다. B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3, 4번에 지금 A번의 단어가 express인데 5번도 express로 줬어요. 근데 갑자기 단어가 확 다르죠. 그럼 여기서 당황할 수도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수능 어휘가 아직 충족이 안 돼 있다면 이 부분에서 굉장히 미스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요약문 같은 경우에도 길이가 평소보다 조금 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해가 부족했다면 여기에서도 조금 어려웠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집에 갔는데 우리 아이가 40번 문항을 틀렸어. 그러면 인정을 하고 가야 됩니다. 보충해줘야 될 기본기가 남아있구나. 네, 요렇게 지금 저희가 아이들이 9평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웠던 이유를 제가 예시 문항과 함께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 중간 점검 한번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마인드셋. 9월 수능 9월 이번 평가원 성적은 과장되어 있다. 내 성적은 6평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왜? 수능은 어렵게 나올 겁니다. 6평급으로요. 어렵게 나올 거고, 자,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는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중요한 포인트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저희 앞으로요, 6평 마인드셋 장착해야 됩니다. 냉정하고 절치부심해서 다시 겸손하게 시작을 해야 되고요. 그런 다음에 수능 영어의 문해력을 반드시 잡아주셔야 됩니다. 어렵게 나오는 상황에서는 지문 이해가 필수인데 지문 이해하는 능력은 문해력입니다. 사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수능 영어는 영어로 너가 문해력이 얼마나 되니를 물어보기 때문에 이 본질을 잡지 않고 간과해 가서는 마지막에서 절대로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저희는 전공법으로 문해력을 반드시 잡고 60일 내에 승부를 봐야만 합니다. 네, 내가 문해력이 잡혔나 안 잡혔냐는 6평 점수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고난도 모의고사 파이널 60일은 당연히 저희가 실전 훈련을 배양해야 될 때입니다. 실전 문제 엄청 풀어야 되고요. 6평 기준으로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푸는 문제는 굉장히 어려워야 됩니다. 자기 정신 만족을 해주는 그런 쉬운 문제로 아이들을 연습시키셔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이따도 보여드리겠지만 EBS 수능 연계 분석을 조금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아무리 간접 연계라 하더라도 EBS에서 나왔던 지문 구성 패턴이 너무 그대로 나왔어요. 그리고 이게 답의 근거로 굉장히 많이 쓰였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EBS 지문 아직도 분석을 안 했다면 꼭 분석을 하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EBS 문제 굉장히 양질의 문제고 아이들이 연습하기에 좋은 문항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 반드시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 이 남은 60일이라는 골든타임에 우리는 어떤 솔루션을 아이들에게 구체적으로 공부법을 제시해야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제일 중요한 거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9월 평가원 시험 같은 경우에는 너무 사실 귀중한 기회입니다. 우리도 알겠지만 저의 자기의 지금 객관적인 실력을 평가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고, 이 9월에 봤던 시험 결과를 내가 어떻게 피드백을 해서 남은 기간의 공부법에 반영을 하느냐에 따라서 마지막에 수능 결과가 200% 달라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번 9평 시험 보고 사실은 어제까지, 늦어도 어제까지는 어떤 과정이 이루어져야 되냐면 사고 과정을 복귀했어야 돼요.
네. 왜 어제까지냐면 아이들 까먹어요. 당연히 까먹습니다. 사고 과정 어떻게 복귀해야 되냐면요. 지문 읽을 때에는 내가 무슨 생각을 하면서 읽었지? 그런 다음에 선택지 하나하나는 내가 어떤 관점으로 판별했지? 그래서 그 판별을 하면서 마지막으로 답에 도달할 때에는 어떤 감정과 근거로 답을 찍었지? 요거 반드시 복기를 했어야 됩니다. 이 복기를 하고 해설을 듣느냐 안 듣느냐에 따라서 천지 차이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복기를 하고 해설을 듣고 난 다음에 지금 저희 아이들 저와 1대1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가 앞으로 9월 평가원 시험 볼 때 이렇게 과정을 밟았었는데, 자, 너가 해설을 듣고 이렇게 피드백을 느꼈지. 자, 그럼 이거 앞으로 공부법에 우리 어떻게 반영할까? 이런 과정을 담당 선생님과 반드시 밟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고 남은 60일을 내 my way를 가느냐, 아니면은 남들이 하는 대로 그냥 가느냐에 따라서 나의 수능 영어 성적은 천지 차이입니다. 네, 사실은 당연한 겁니다. 9평 결과를 피드백을 한다는 것. 네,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앞으로 우리는 어떤 문제를 풀어야 하는가의 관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 수능 영어는 굉장히 어렵게 출제가 되기 때문에 저희의 공부는 반드시 어렵게 어렵게 가야 됩니다. 문제는 정말 우리 아이들 어려운 걸 풀어줘야 돼요. 설령 마지막에 수능이 쉽게 나온다 하더라도 어렵게 풀어서 손해볼 거 하나도 없습니다. 네, 시험장에서 어렵게 나와도 당황을 안 할 거고 쉽게 나오면 기분 좋게 풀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무조건 파이널 훈련은 어렵게 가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EBS 굉장히 강조드렸는데 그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7월 달에 평가원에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 체감 난이도 조절을 위해서 체감 연계도 자체를 높여버리겠다. 당연히 EBS 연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실제 9평에서도 EBS에서 쓰였던 출제 방식이 굉장히 많이 문항에 반영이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아이들을 어렵게 어렵게 문제를 훈련을 시키는 건 굉장히 좋은데 그 문제들은 반드시 EBS 출제 패턴이 반영이 되어 있어야만 한다. 그렇게 해야 아이들에게 무조건 이득이다라는 마인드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수능 영어 수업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모의고사 1회 정도 푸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당연히 그걸로는 택도 없습니다. 마지막 60일 동안은 아이들 평일에도 충분히 꾸준하게 문제풀이 훈련 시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들을 훈련시키는 이 교재 같은 경우에는 어렵고 EBS와 연계도 되어 있지만 아이들이 주중에도 문제풀이 훈련을 할 수 있는 문항들이 함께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일에도 제가 충분히 아이들을 훈련시키고 있고, 그리고 클리닉도 all day로 운영하는 게 있는데 그때 아이들 불러서 모두 하나하나 1대1 클리닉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무 가장 중요한 코어입니다. 아이들을 준비시키는 문해력입니다.
문제만 풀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분명히 아직 문해력이 해결되지 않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자, 이 문해력 잡고 가지 않는다면 수능 시험장에서 힘들 수 있어요. 왜? 애초에 문해력을 물어보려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파이널이라고 실전 훈련하는 거 너무 좋고 해야만 하지만 실전 훈련에만 갇혀있지 않고 문해력 훈련 반드시 시켜주셔야 됩니다. 문해력이 뭐냐면 글을 보면서 아이들 생각하게끔 유도하는 거예요. 방법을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방법 알려줄 거고 그렇게 하게끔 만들 거니까요. 자, 그래서 평일에 제가 여기 수록되어 있는 지문들 중에서 어떤 패턴이 있냐면 한글 해석을 봐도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왜 이 문장 다음에 저 문장이 나오는 거지? 한글 해석을 봐도 어렵고 이거를 가지고요. 아이들이 시험장에서는 제한 시간 2분 내로 풀어야 되지만 시간 제한 없이 충분히 사고하는 연습을 시켜야 됩니다. 수능 영어 방식에 맞게. 그래서 각 문장별로 키워드를 제가 정리를 시킬 거고 그렇게 키워드 연계로 왜 이 문장 다음에 이 문장을 얘기하는지 생각하는 연습을 시킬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수업에서 함께 같이 리뷰하는 시간도 가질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가 한번 지금까지 저희가 짧은 시간이었지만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마인드셋입니다. 시작이 바라야 마지막의 과정도 올바를 수 있습니다. 저희의 마인드셋 9월 이번에 평가원 성적은 과장되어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수능 영어는 충분히 6평만큼 어렵게 나올 수 있다. 요 마인드를 가지고 저희 함께 아이들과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수능 영어의 문해력 놓치지 않을 거고요. 가장 고난도 실전 모의고사, EBS 모의고사로 아이들과 훈련을 시킬 겁니다. 물론 이번 9평에 대해서 선생님들과 함께 피드백하는 것도 잊지 않으셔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문제를 가지고 저희 함께 훈련을 하는 저희의 이제 완벽한 저희 60일 골든타임 커리큘럼, 이런 커리큘럼을 가진 수업은요, 저희 사과나무 목동관에서 바로 5층에서 함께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토요일 6시 반부터 9시 반이고, 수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주간에 냈던 문해력 과제와 그리고 고난도 문제풀이 해설에 대해서 먼저 초반에 시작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아이들과 함께 한 세트 더 풀릴 거예요. 같이 풀고 해설까지 진행하고 마무리를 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염려되실 수 있습니다. 뭔가 우리 아이는 요 점이 그래도 조금 특히 더 부족한데 하는 부분, 수업에서 보충될 수 없는 부분이 있죠. 제가 수요일 날 all day clinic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때 부족한 아이들 하나하나 불러서 어휘면 어휘, 독해면 독해 따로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점 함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날 수업에서 어떻게 무엇에 대해서 수업을 했는지 어머님들께 하나하나 문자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능 영어를 준비할 때 가장 완벽한 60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6평만큼 수능은 어려울 수 있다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우리 아이들 같이 겸손하게 준비를 시켜주신다면 분명히 마지막에 여기 오신 분들 모두 좋은 결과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과나무 황혜리였습니다.